어디가?
들이 영상을 클릭했었을 때 그 짤막.
에서 그.
적인 영상들을 올리게 되면 조회수를 올리긴 편하겠죠.
예. 음.
그랬을 때 광고주들은 과연 거기다가 광고를 붙이고 싶겠냐는 거죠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가장 싼 광고가 달리거나 광고가 달리지 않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노란 딱지 같은 것도 붙겠죠.
음.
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, 조회수는 높은데 수익은 낮은 영상들이 생기는 거고요.
음.
저같이 조회수는 좀 낮지만 시청 시간이 길기 때문에 수익이 훨씬 더 높은 영상들이 생기는 거죠.
음. 이게 그 돈을 버는 수익 구조의 차이인데 저는 사실 이거를 미국 가서 대학원에서 배웠거든요.
네. 아, 네.
예. 구글 관련된 사람이 와서 한번 특강을 한 적도 있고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도 구글의 변호사와 홍콩 지사에 있는 사람에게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?
네. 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쭉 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알게 됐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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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실제로 뭐 유튜브 직원에서 직원분들도 어, 실제로 유튜브 수익 구조는 제가 제일 잘 설명한다고 <laughs> 인정해 주셨어요.
예. 아우, 굉장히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세요.
제 영상을 보는 게 제일 좋다고, 제 영상을 소개시켜준다고 하시더라고요.
예, 예.
보통 이거를 할 때.
이게 구글이 쉽게 말하면 구글이 광고나 또는 최적의 정보를 클릭해서 나가는 거예요.
음.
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검색창이 달랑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냥. 그 검색만 해서 나가라는 거고 그게 우리한테 돈이 된다는 거고 우리의 포탈인 네이버나 다음은 거기서 한참 놀아야 돼요.
네. 음.
그래야 광고주들이 아 놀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내 광고도 봐주겠지라고 하면서 좌측에도 붙이고 우측에도 붙이고 뭐 이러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거기에서 한참 놀아줘야 네이버의 광고 단가나 다음의 광고 단가가 높아지는 그런 시스템이니까 콘텐츠가 막, 막 여러 가지 콘텐츠가 있는 거죠. 거기에 뉴스랄지 막 이런 콘텐츠들이 있는 거죠.
네. 이게 일 인 미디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 부분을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.
음,
많은 분들이 일 인 미디어를 컨텐츠의 혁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
음, 예, 음,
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로 유튜브, 그러니까 유튜브가 만들어낸 세상은요, 굉장히 엄청난 세상이에요.
음, 예,
이게, 이걸 좀만 더 구체화시켜서 말씀드리자면, 제가 한국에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면 한국 분이 제 영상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한국에서 수주받은 한국 광고가, 한국 광고가 달리게 됩니다.
예, 예, 예,
그 광고 단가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원이라고 치면 이 똑같은 한국에서 올린 영상을 미국 사람도 똑같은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.
예, 예, 음,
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. 이 미국 사람이 제 영상을 봤었을 때 그곳에는 미국 광고가 보여지게 되고 미국에서 수주받았기 때문에 미국 광고 단가가 붙게 되고 저는 그 수익을 받게 되는 거죠.
음, 예, 음, 음,
이 얘기를 좀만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저는 한국에서 영상을 만들어서 그 어떤 유통 라인도 없이 미국의 소비자한테 직접적으로 판매한 것이 된 거죠.
음. 그렇죠.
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. 전 그래서 사실 일 인 미디어를 유통의 혁명이라고 불러요.
그렇죠.
이 유통 라인이 아무것도 없이 내가 소비자들한테 직거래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.
음, 음,
이건 모두가 꿈꾸는 일이고, 더군다나 유튜브라는 이 고요.
음,
실제로 유튜브를 활용한 제대로 활용한다면 글로벌화 시키는 게 최대의 이익이겠죠.
음.
그래서 사실은 목표가 이제 글로벌.
그래서
네.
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영어로 하는 유튜버들이 아무래도 좀 유리한 게 사실이고, 예.
맞습니다.
보편적 언어라고 할 수 있는 음악 같은 게 유튜브 시장에서 활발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게 사실이죠.
네. 맞습니다.
예.
우리나라 국민들이 아무래도 영어에 완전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 콘텐츠를 직접적으로 만든다기보다는 제삼의 언어, 음악을 주로 이용해서 글로벌화 시키는 경우가 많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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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예.
그래서 지금 글로벌화된 채널들을, 채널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뭐 음악을 커버해준다든지 그다음에 음악을 혹은 퀴즈, 언어가 필요 없는 콘텐츠들이 주로 글로벌화되어 있죠.
아, 예.
근데 이 다음 단계는 도대체 과연 무엇이냐?
음,
언어와 문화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콘텐츠가 된다면 한국에 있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미국 시장이나 뭐 여러 가지 시장, 다양한 시장에 글로벌화로 통할 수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음, 예. 근데 이게 전 한국의 하드웨어 경제라고 할 수 있죠.
네.
제조업이나 이런 일반적인 경제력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저도요. 예를 들어서 뭐 농민분들이라고 치신다고 하더라도요.
예. 음, 예. 음,
우리의 그런 제조 방법이라든지 그다음에 물건들의 장점들을 잘 사람들한테 어필하면서 직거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고, 그러면서 더 수익이 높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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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또 제조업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만 활용을 하다가 해외에서는 우리 회사를 모르는 거 아닙니까?
예, 음, 음,
만약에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질 수만 있다면 해외에서도 수주를 받는 일도 생길 수도 있는 거죠. 네, 정말 다양한 기회가 열릴 수 있죠.
예. 그 모든 비즈니스가 소위
네.
음,